됐어.
아, 제 생각에 저 저 저 빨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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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 들어오면 다
저 빨간 불을 모두 의식하지 말라고.
형, 형도 의심해요.
진짜.
막 자는 척.
이쯤 되면 skit을 뭘 해야 될지가 진짜
굉장히 자연스러웠어.
진짜 뭘 할까?
아,
아,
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skit을.
진짜 뭘 하면
정말 오글거리는 거, 오글거리는 거.
진짜 이제 이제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우리 모두 이상형에 대해서 해보자.
어, 형, 형 이상형이 뭐예요?
어떻게 말이 이렇게 정말 정직할
나, 너 같은 여자.
아, 진짜요?
어.
아, 진짜.
깨물어주고 싶어.
아!
자, 이제 방탄 다섯 명으로 활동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내가 오늘 널 둘 죽이고 내가 오인조로 활동을.
시끄러.
네.
아, 지- 아 진짜 이제 스킷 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게 skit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앉아, 앉아.
뭐하냐?
네? 뭐하냐고? 녹음하고 있죠.
야, 뭐 새벽까지 할 거냐?
아니요, 새벽까지 이제 곧 좀 이따 끝날 것 같아요.
근데 왜 이렇게 싱글싱글 웃고 있어?
네?
여기 웃고 있어.
아, 녹음 중이니까요.
네, skit 하고 있어?
Skit 뭐 할까? Skit 하고 있는데 지금 힘들었어. 이걸 skit상으로 하고.
괜찮아, 이거
특별 게스트.
사장님, skit을 뭐 하면 좋을까요?
추천해주세요.
Skit 추천해주세요. 한마디만 해주시고 가세요.
아니 진짜 이 skit
아니, 앞에 앞에 녹음하던 건 뭔데?